안녕하세요 여러분, 파이유튜브의 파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프리티걸 상황극 나도 예뻐질 거야 시작합니다. 제가 잘 못하니 어, 주의해주시기 바라고요. 그러면 go go. 자, 오늘은 전학생이 왔다. 들어오렴. 안녕, 나는 레몬이라고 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야, 쟤 짱 못생겼다. 야, 우리 쟤 왕따 하자. 안돼, 친구를 왕따하면 그것도 배신이라고 나쁜 거야. 흥, 나 혼자 왕따 할 거야. 안녕, 얘 얘들아. 어, 안녕. 내 눈앞엔 다시 보이지 말아줘. 학교가 끝난 후. <laughs> 난 왜 못생긴 거야. <laughs> 아침이 된 후. 그렇게 레몬이는 성형외과에 왔다. 성형하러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성형하러 오셨나요? 네, 그런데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성형이 끝난 후. 와, 이쁘다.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. 아, 맞다. 헤어랑 옷. 그럼 헤어하러 가야지. 어서오세요, 손님. 잡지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쁜 잡지. 아, 잡지에 이쁜 헤어 있는 걸로 주세요. 아, 보여주세요. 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. 음, 뭘로 하지? 음, 저는 칠 번으로 해주세요. 네, 쓱싹쓱싹. 헤어가 끝난 후. 아, 근데 염색 되나요? 네, 그럼요. 해드릴까요? 일단 잡지 보여드릴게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 있습니다. 음, 저는 칠 번, 이 번으로 해주세요. 냉, 냉. 우왕! 이쁘다! 이제 렌즈 사러 가야지. 아, 옷 사러 가야지. 음, 근데 렌즈는 집에 많으니까 렌즈는 안 사도 되겠다. 이제 옷만 사러 가면 되겠지? 어서오세요. 백화점 롯데백화점에, 아, 레몬 백화점의 레몬 미용실입니다. 아, 옷가게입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옷을 다 고른 후. 음, 이제 내일 아침이면 친구들이 날 보고 반하겠지? <laughs> 안녕, 얘들아. 어, 쟤 누구야? 안녕, 나랑 친하게 지내자. 우리 친구하자. 나도. 그래. 그렇 친구들을 배려하면서 살아봐요. 친구들이 왕따나 폭행이나 그런 걸 당할 수 없도록. 으, 잘난 척 너무 심해요.